오늘은 단호박 샌드위치를 만들려 하거든요. 이씨, 으, 쉽지 않아요. 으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샌드위치 만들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. 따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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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다다단 따다다단. 여기에 넣어서 육 분 정도 돌려주려고요. 단호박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얘는 으깨줄 거예요. 기계가 없는 관계로 일단 요런 느낌? 당근을 썰어줄게요. 당근도 같이 쪄줘야 한다는 말이 있어서 저는 그냥 생으로 먹는 줄 알았는데 렌지에 한번 돌려줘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이 분 정도 돌려주려고요. 그 와중에 양상, 양상추를 씻어주려고 합니다. 상추도 최대한 그냥 좀 신선한 부분으로 만들고 싶어서 안쪽, 바깥쪽 껍질 벗겨주고 안쪽 껍질 사용하려고요. 조금 있으려고요. 그래서 넣었어요. 일 분 돌리니까 괜찮았어요. 일 분 돌리니까 괜찮았고, 단호박 충분히 달, 달달해서 알룰로스는 그냥 한 스푼만 넣어주고, 한 스푼 넣어주고, 또 한 스푼, 또 레몬즙도 한 송이 또 이 정도 넣어줄게요. 조금만. 치즈 쉐기, 치즈 쉐기 쉐기. 양상추를 이렇게 반으로 찢어서 올려줍니다. 그리고 웬만하면은 사각형 안에 들어오는 게 좋거든요. 얹어주세요. 눌러주세요. 박은 정말 많이 넣었어요. 너무 맛있겠는데요? 이거 어떻게 맛없는데? 근데 맛 보장은 할 수 있어요. 제가 먹어보고 하는 게 아니라서. 소스가 있어요. 이 소스가 진짜 복불복인데 겨자 소스긴 하거든요. 저는 얘를 솔직히 좀 넣어보고 싶어서 조금 넣, 넣기로 했습니다. 잘못하면 좀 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는 안 바르고 그냥 이렇게 펴발라줄게요. 빨래가 끝났어요. 너무 시끄러웠죠? 한번 썰어볼게요. 일단은 너무 눌러주면 빵이 죽어요. 그래서 너무 눌러주지 말고 이렇게 한 번에 싹 잘라버려야 합니다. <laughs> 한번 해볼게요, 제가. 한 번에, 한 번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가지고 보셨죠? 한 번에 내가 잘라버렸어.
이제 뭐 남은 건 알아서 내일 해주시겠죠. 모든 걸 제가 다 해줄 수는 없으니까. 그래서 먹을 때 약간 흘러내릴 수 있게 이렇게 감싸주면.
예쁘게 됐어요. 이렇게 두 개의 샌드위치 완성됐습니다. 짜잔! 두 번째는 닭가슴살 샌드위치. 그래서 계란을 좀 해주려고요. 계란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넣어야 하니까 모양이 너무 퍼지면 안 돼요. 모양이 최대한 안 퍼지게 좀 마요네즈를 좀 베이스로 아래다 깔아줄게요. Oops. 너무 삐져나가지 않게 넣는 게 핵심이에요. 왜냐면은 이 토마토도 넣어줄게요. 제가 큰 토마토를 안 사가지고 토마토가 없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작은 방울토마토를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걸 이렇게 썰어 넣어 계란을 슬쩍 올려줍니다. 이렇게 올려줄게요.
이게 닭가슴살이거든요.
닭가슴살도 이미 그게 들어간 거예요. 양념이 들어간 거라서 뭐 그렇게까지 이게 양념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의 좀 그런, 그런 샌드위치 아닌가. 이미 충분히 뭐가 많이 들어간 샌드위치.
근데 저는 스리라차 소스를 살짝 뿌려주려고 하거든요. 또 단호박 샌드위치 자체가 달잖아요. 그래서 약간의 조화를 맞추고 싶어서 이 샌드위치는 또 다 이렇게 매콤하게 이렇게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이거를 이렇게 잘 눌러서 이렇게 에휴! 잘 눌러서 썰어야 해요. 아, 마음에 들어요. 만족스럽습니다.